서울우유협동조합이 우유 가격을 오 점 사 퍼센트 인상해 현재 대형마트에서 이천오백 원 중반대인 일 리터 제품 판매 가격이 이천칠백 원 전후로 오를 전망입니다. 이번 우유 가격 인상은 삼 년 만으로 그간 누적된 부자재 가격과 물류 비용, 생산 비용 증가를 이유로 결정되었습니다. 우유 원재료인 원유의 가격은 리터당 구백이십육 원에서 구백사십칠 원으로 이십일 원 올랐고 유가공업체도 인상된 금액으로 원유값 지급을 시작했습니다. 이십 년간 국내 원유 가격은 칠십이 점 이 퍼센트 올랐지만 유럽과 미국은 각각 십구 점 육 퍼센트, 십일 점 팔 퍼센트에 그치며 한국의 우유 가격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수준입니다. 현재 원유 가격은 생산비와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원유 가격 생산비 연동제로 결정하고 있습니다. 원유 가격 생산비 연동제는 통계청의 우유 생산비 지표와 물가 상승률을 고려해 낙농가로부터 유가공업체가 사들이는 원유 가격을 결정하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원유 가격 생산비 연동제는 낙농업체의 생산비 증가 요인만을 고려하여 원유 가격 결정에 반영하는데 시장에서의 수요 변화는 반영되지 않아 원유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또 수요량 이상의 생산을 보장해주는 제도인 쿼터제로 인해 유업계는 계약한 낙농가의 원유 할당량을 모두 사야 해서 낙농가의 안정적인 생산은 가능하나 유업계의 부담은 커지는 상황입니다. 현재 우유 소비량이 줄어 매년 우유가 남아서 일부는 버려지고 일부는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 판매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민 일 인당 흰 우유 소비량은 이십육 점 삼 킬로그램으로 최저치를 기록한 반면 이 업체가 남는 우유를 분유로 가공 보관하는 재고량은 올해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이에 유업계에서는 시장 상황이 반영되지 않는 원유 가격 결정 방식을 개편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져 정부는 낙농산업발전위원회를 꾸리고 원유가격 연동제 개편을 추진 중입니다. 하지만 농림축산식품부가 추진하는 우유 생산비 공표 범위 확대가 적용될 경우 삼 점 구육 퍼센트인 유지율을 삼 점 오 퍼센트로 조정하게 되어 원유 가격이 리터당 구십이 원 삭감될 것으로 예상돼 낙농업계가 반발하고 있습니다. 한국낙농육우협회는 유지율 삼 점 오 퍼센트 환산 생산비를 적용하면 원유 가격 삭감뿐만 아니라 삼 퍼센트까지 유지율이 하락하고 젖소 경제 수명 단축, 탄소 배출 과다 유발, 우유 품질 저하 등 기존 정부 정책 방향에 반하는 부작용을 야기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우윳값 인상은 단순히 우유뿐 아니라 버터와 치즈 같은 유제품과 과자, 빵, 아이스크림, 커피와 같이 우유가 재료로 쓰이는 제품들의 가격이 연달아 오르는 밀크플레이션 현상으로 이어집니다. 업계 관계자는 원유가격 연동제 개편이 조속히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도미노 물가 인상이 가속화될 것이라며 우유가격 상승을 부추기는 원유가격 연동제 개편이 이루어져야 우유 제조업체들의 부담도 줄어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우유 소비량이 줄어도 가격은 오르는 불균형 구조를 개선하기 위해서 원유가격 연동제 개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